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수요일장 나스닥이 크게 폭락했습니다. 미국이 중국에 반도체 장비를 수출하는 업체에 대한 제재를 더욱 강화하고 트럼프가 대만을 언급했으며 방위비를 지불해야 한다고 말함에 따라 반도체주가 일제히 급락하면서 S&P와 나스닥 모두 급락했는데요. 이에 테슬라 주가도 영향을 받았고 엔비디아도 6% 이상 하락하며 주가가 과하게 떨어졌습니다. 이후 나스닥이 17,500 지수가 붕괴가 된다면 단기적으로 조정이 시작될 수 있고, 개인적으로는 현재 사이클, 상승 사이클이 살아있기 때문에 일시적인 눌림이나 단기 조정이 오더라도 다시 우상향을 이어갈 것으로 전망합니다. 바클리즈가 테슬라 목표가를 180달러에서 225달러로 높였습니다. 하지만 투자자들은 테슬라의 최근 성과가 계속될 것이라고 기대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는데요. 분석가 Dan Levy는 7월 23일 다음 주 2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테슬라에 대한 equal weight 등급을 유지했고요. 그는 이번 225달러 목표가 설정으로 테슬라 주가가 약 12% 하락할 수도 있음을 알렸고, 글로벌 전기차 전환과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의 출현 모두에서 테슬라의 확실한 선두와 양적 측면의 긍정적인 궤적이 장기적으로 매우 좋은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주식에 역풍이 불고 있다 말했습니다. 최근 테슬라의 강한 주가 상승 속에서 간과되어 우리를 방관하게 만들었다고 분석가는 강조하며 테슬라의 투자 원칙이 차량 제조에 의한 성장에서 벗어나 로보택시와 같은 AI 사업을 강조한다는 점을 지적했는데요. 즉, 아직 실적에 반영되지 않은 수익이 확인되지 않은 사업에 실제로 반영되고 있는 주된 수익보다 주가에 더 크게 적용이 된 건 이후 하락이 나올 수 있음을 상기시켰고, 레비는 테슬라에 다가오는 실적 발표로 인해 투자자들이 특히 AI에 대한 기대감이 줄어들 수 있음을 언급했습니다. 참고로 바클리즈의 Dan Levy는 월스트리트 분석가 8,957명 중 3,464위로 중상위권에 있는 애널리스트입니다. 다음 주 테슬라 실적 발표 이후 댄 레비의 말대로 주가가 움직일지 많은 이목이 집중되고 있네요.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